마지막은 수능 금지곡 테스트예요. I'm your man, I'm your man 그대여. 따라라따 오늘도 난 오늘도 그대만 생각해. I'm your man, I'm your man 그대여. 따라라따 오늘도 이별도 나지 않아. I'm your man.
저 버텼어요, 버텼어요, 버텼어요.
잘 버텼어요, 잘 버텼어요. 단곡 또 있어요. 링딩동 링딩동 링딩 링딩 링딩동 링딩동 링딩 링딩.
버텼어, 버텼어, 버텼어요, 버텼어.
어, 어, 잘했어, 잘했어요. 자, 마지막이다, 마지막. 시작.
뭐지, 뭐지?
아들 참어.
아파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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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트
참어. 아, 왜 저래? 아유, 왜 저래?
아파트, 아파트,
어머, 어머, 어머.
아파트 아파트.
아파트.
어머, 아유, 아유, 아유.
아니 엄마 이거 어떻게 이거 어떻게 참아?
아, 저 학생 봐봐. 어? 아파트에도 끄떡도 안 하잖아.
흐르는 다리 으쌰라샤 으쌰라샤 바람 부는 갈대 숲을 으쌰라샤 으쌰라샤.